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함께 찬송 드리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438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잠언서 15장입니다. 잠언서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잠언서 15장 1절에서 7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보시겠습니다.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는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아멘.
요즘 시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요즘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다르고 어떤 점이 독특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유순해지고 평화로워지기보다는 사람들은 더 서로 믿지를 못하고 불신하고 또 미움과 분노로 가득 차 간다라는 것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요즘 매스컴을 보면은 이 세계를 움직이는 세계 지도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말을 막 함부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미움과 불신과 또 분노를 심어주는 그런 일을 함부로 하고 그런 행동을 함부로 합니다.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터집니다. 여기저기에서 무기를 준비하고 싸우려고 준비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보입니다. 요즘 우리가 20세기, 21세기를 살면서 우리 사람들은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 수준도 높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물질적으로도 더 풍요롭습니다. 인간의 본능은 100을 가지면 1000을 가지고 싶고 1000을 가지면 만을 가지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본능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욕심이 과해서 탐욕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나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도 역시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누구라고 말할 필요도 없이 내 자신도 그렇습니다. 나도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고 그 가지고 싶다는 어떤 내 속에 있는 야망, 그런데 그것이 너무 과해서 탐욕이 되는 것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그러다 보니까 과격해지고 함부로 말하게 되고 행동도 함부로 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분노가 일어나고 결국은 분쟁하고 싸우고 찢어지고 헤어지게 되는 것이 오늘 이 시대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잠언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미련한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련한 자, 지혜가 없는 자. 미련하기 때문에 미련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미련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련을 쏟아붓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고 그래서 평화와 질서를 깰 뿐만 아니라 혼란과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정함이 없다. 하나님을 향하여 정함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다라는 그런 정보는 가지고 있지만 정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는 거죠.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섬길 거야 저렇게 섬길 거야 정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책임감을 지기 싫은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련함이 점점 점점 더 깊어지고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지혜 있는 자는 어떻다고 말씀하십니까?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생각을 하고 지혜로운 말을 하고 지혜로 선함을 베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지식이 되어서 생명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말이 된다는 것이죠. 누굴 뒷담화를 한다든가 누구를 갖다가 저주를 한다든가 누구를 욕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생명의 나무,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를 쉬게 하고 평화를 가져온다. 아비의 훈계와 경계를 받고 하나님의 잠언을 받아서 그 슬기로움이, 지혜로움이 점점 더 지혜롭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결과가 뭡니까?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지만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물과 소득을 말씀하십니다. 보물과 소득. 미련한 자들의 보물과 소득은 세상의 부귀영화입니다. 세상의 쾌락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가지고 세상의 쾌락을 가지고 아, 나는 보물이 많다, 나는 성공했다, 그렇게 자랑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고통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로운 자에게 보물과 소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보았을 때 이 너무 좋다, 너무 굉장하다, 훌륭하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면 그건 우리 눈에 복으로 보여도 복이 아닙니다. 건강함이 있습니다. 건강이 있는데 건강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이면은 그 건강으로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지혜가 없는 자는 건강을 가지고 나쁜 짓 합니다. 차라리 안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건강을 가지고 죄를 짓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으로 받은 복인가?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인가? 전쟁을 해서 싸워서 죄로 말미암아 얻은 것을 가지고 내가 그래서 풍요롭게 되었다. 사람들이 보았을 때 당신은 성공했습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은 죄악이고 나를 괴롭게 만든 고통의 씨앗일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보물을 얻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며 땀을 흘릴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복을 원합니까? 어떤 소득을 원합니까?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얻으려고 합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정함이 없이 세상이 인정하는 복을 받아서 그거로 말미암아 내 스스로 만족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결과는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시는 것처럼 진정한 행복과 샬롬은 하나님의 복에 있지만 세상의 복에는 괴로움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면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믿음으로 참 보배를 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미련한 자들이 추구하는 보물과 소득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함께 기도하시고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감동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보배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련한 자들이 추구하는 세상의 보물과 소득으로 부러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